안녕하세요. 오늘은 도대체 죄라는 게 뭐길래 사람들을 이렇게 올가미를 씌우고 속박시키고 천국이니 지옥이니 온갖 공갈 협박으로 사람을 못살게 구는 걸까요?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종교적인 굴레에 한정시키지 않고 원론적인 입장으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죄가 무엇일까요? 선한 것은 또 뭘까요? 악이라는 것은 또 뭘까요? 그 기준을 누가 정하는 걸까요? 왜 죄를 지으면 벌을 받아야 하고 의를 행하면 보상을 받아야 할까요? 이런 주제를 너무 윤리와 도덕적인 차원에서 설명을 하려니까 사람들로 하여금 위축감이 들다 못해 반감을 가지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특히 기독교가 가장 죄 문제에 민감하고 온 인류를 영문도 모른 채 죄인이라는 굴레에 덮어씌워 죄책감을 들게 만들고 또 사람들을 옥죄려고 안달이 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다른 어떤 종교보다도 공격적인 안티가 가장 많은 것도 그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 죄에 대해서 조금 다른 각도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죄라는 것을 단지 옳고 그르고 의롭고 불의하다는 그런 전통적인 도덕적인 관점으로만 설명하면 안 그래도 요즘 사람들 구속받는 거 싫어하는데 더욱 반감으로 멀어지게 만들겠지요. 옳고 그르고 의롭고 불의하다는 것은 또 무엇이 기준이 되냐는 겁니다. 누가 정하는 거냐는 겁니다. 그러니 개인주의에 만연한 사람들은 그런 일률적인 기준을 받아들이지를 못하게 되는 것이 특히 오늘날 이 시대의 트렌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그러면 죄라는 것을 다른 입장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사람을 하나의 기계라는 입장으로 놓고 보죠. 자동차나 스마트폰 같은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기계로 말입니다. 자동차나 스마트폰 매니아들 있지 않습니까? 뭐 신상품이 출시되면 전날부터 줄을 밤새 서가지고 먼저 구입하려고 길을 서는 그런 사람들 말이죠. 이런 사람들은 그냥 먼저 신상품을 구입하는 데만 의의를 두는 게 아니겠죠.
그런 사람들은 자기의 기기를 굉장히 아끼고 사랑합니다. 특히 자동차 매니아들은 얼마나 그 자동차를 애지중지합니까? 막대한 돈을 들여가며 온갖 부장품들로 장식하고 또 얼마나 닦고 조이고 기름치면서 그 자동차의 기능이나 가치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별의별 노력을 기울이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런 사람에게 자동차를 하루 빌려달라고 말하면 잘 빌려줄까요? 속된 말로 마누라는 빌려줘도 자동차는 안 빌려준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자동차라는 입장에서 놓고 봅시다. 그 자동차 매니아는 그 자동차에 온갖 애정과 관심을 쏟는 것이 그 목적성, 그 방향성이 있다면 그 자동차의 성능을 향상시키고 그 기능을 오래 유지시키는 그런 방향으로 애정을 쏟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마누라나 친한 친구라 할지라도 그 자동차를 아무렇게나 운전하고 그 브레이크를 팍팍 밟고 악셀레다를 막 급하게 콱콱 밟아대면 어떨까요? 기급을 하겠죠. 뿐만 아니라 자동차 안에는 요즘 자동차들은 전부 다 전자기기들, 예민한 전자기기들이 가득한데 거기다 칠칠맞게 물을 칠칠 흘리거나 또 차 안에서 술을 마시다가 술을 쏟거나 담배재를 아무렇게나 막 털거나 그러면 그 주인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안 봐도 눈에 선하실 겁니다. 뭐 부부라면 이혼을 하든지 친구라면 절교를 하든지 난리도 아닐 겁니다. 여기서 자동차를 사랑하는 모든 행위는 자동차의 기능을 극대화하고 그 자동차의 수명을 길게 만들어 가는 데에 방점이 찍혀 있다는 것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그런 기기를 빨리 망가뜨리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만약에 누가 그 자동차의 기능을 떨어뜨리고 고장을 일으키는 행동을 한다면 그것은 곧 그 자동차에게나 그 주인에게나 분노를 일으키는 요인이 되겠지요. 그것이 바로 자동차에게나 차 주인에게는 죄를 짓는 행위가 되는 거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너무 욕심을 부리거나 너무 많이 먹거나 그러면 뭐라 그럽니까? 야, 그건 너 몸에 죄를 짓는 거야. 이런 이야기 하죠.
이것이 우리 인간들에게 적용을 시킬 때는 그런 인간의 기능을 떨어뜨리게 하고 인간의 수명을 단축시키게 하는 그런 모든 행위들을 죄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인간 사용 설명서가 있는데 그 사용 설명서대로 인간을 정확하게 사용하지 않으면 반드시 인간은 안 해도 되는 엄청난 고민을 해야 되고 밤잠을 설치게 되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일으키고 신체 기능을 저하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고 결국은 수리공장인 병원을 들락날락거리게 만들고 또 종국에는 폐차장으로 보내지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겁니다. 의사들은 환자들에게 많은 주문을 합니다. 이건 몸에 좋은 거니까 많이 하시고 이건 몸에 안 좋은 거니까 삼가하도록 하세요. 그럽니다. 그런데 그 의사는 환자에게 이렇게 몸에 해로운 것을 행하는 것은 죄가 됩니다 라는 말을 안 하는 거죠. 성경에서 말하는 모든 하나님의 율법이나 규례들은 인간이라는 기계, 인간이라는 작품을 제작하신 제작자요 설계자의 입장에서 인간 기계의 성능을 극대화하고 최대로 행복지수를 높이기 위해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제시하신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고 하는 그런 것도 바로 이런 차원에서의 표현인 것입니다. 죄라는 것으로 칭해지는 행동들을 하게 되면 반드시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누가 보고 있지 않아도 양심의 가책을 일으키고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그래서 질병을 부르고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지 개인의 불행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규칙을 지키지 않음으로써 가족 구성원이 고통을 받고 이웃 간의 분쟁이 생기고 나라 간의 전쟁이 일어나고 온갖 고통스러운 재앙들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의사나 자동차 제작자들은 왜 사람이 자동차의 기능을 저하시키는 행위를 해도 그것을 죄라는 용어를 쓰지 않을까요? 자동차 업자는 솔직히 사람이 자동차를 빨리 고장을 내서 자주 수리하러 오고 빨리 새 차를 구입해 주기를 바라겠지요.
의사들은 어떻습니까? 사람이 자꾸만 병들어 병원에 자주 찾아오는 것이 유익하기 때문에 가짜 환자도 만들어서 병원으로 불러들이는 이런 온갖 생쇼를 하는 이런 세태에 그런 극단적인 혐오감이 드는 용어인 이 죄라는 용어를 쓰지 않는 건 아닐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모두 하나님의 자식들이기 때문에 인간의 불행을 진심으로 아파하시기 때문에 절대 절대 자신을 망가뜨리는 그런 바보 같은 삶을 살지 말라는 간절하고도 분노 어린 그런 명령을 하시기 때문에 죄라는 이런 극단적인 용어까지 쓰시면서 그러한 길로 가는 것을 방어하려고 하시는 겁니다. 사람은 옳지 않은 행동을 하거나 말을 하고 나면 스스로 양심의 가책을 받게 되고 그것을 또 변명하기 위해, 변호하기 위해서 밤을 새워가며 온갖 또 변명거리를 연구해내야 하지요. 그러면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스트레스를 일으키고 우리 스스로를 불행으로 몰고 가는 겁니다. 반면에 내 지갑을 열어서 이웃 사람에게 나누어 주었는데 왠지 마음이 뿌듯해지고 내 자신이 대견스러워지고 행복감에 젖어들게 되어 우리 몸과 마음의 기능을 극대화시키는 요인이 되지 않습니까? 누가 인간의 기능을 가장 잘 헤아릴까요? 그리고 누가 진정으로 인간의 행복을 추구할까요? 아무리 정치인이 국민을 사랑한다고 하고 뭐 아무리 의사들이 히포크라테스의 선서를 외친다고 해도 인간을 지으신 그분만큼이야 인간을 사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죄라는 것은 이른 봄에 새순이 파릇파릇 연두빛 파릇파릇 빛나는 그 모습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 파릇파릇한 연두빛처럼 순수한 우리의 영혼을 탁하게 만들고 어둡게 만들고 병들게 만드는 겁니다. 우리는 이 죄라는 용어를 달리 접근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인생들의 그리고 온 인류 사회의 근본적인 리모델링이 가능해집니다. 이런 근본적인 의식개혁이 없이는 세상은 갈수록 답이 없는 지경으로 내몰리게 될 겁니다. 지금의 이런 중차대한 전 인류적인 위기 앞에 가장 먼저 돌아보고 점검해보고 다시금 초심을 돌아봐야 하는 부분이 바로 이 죄라는 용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몸에 좋은 약은 쓰다고 하듯이 이 죄라는 용어가 주는 부정적인 감정을 제어하지 못하면 우리는 변화될 희망이 없는 것입니다. 인간 창조자께서 직접 제시한 인간사용 설명서에 충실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이 매뉴얼대로 준수하시면 일생의 건강과 행복을 넘어서 영원한 생명에까지도 다다를 수 있다고 하십니다. 단지 백 년짜리 건강한 인생이 목표가 아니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방법까지 담으려고 하니까 사람들이 다소 이해하기 어려운 율법이나 규범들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영원히 사는 건 고사하고 한많은 이 세상을 한 오백 년이라도 살 수 있다면 여러분들 어떠시겠습니까? 이 성경을 우습게 보지 마시기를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